자, 안녕하세요. 구강의 이 번. 음, 음, 어휘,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인데, 이거 뭐 설명할 거 없이 그냥, 그냥 쭉 내려갈게요. 그러니까 문삽이나 순서 정도가 좀 가능하다. 다른 부분은 좀 변형이 약하다. 아, 하는 겁니다. For millions of years, man and his closest ancestor obtained food and medicinal substance from nature in a ready form. 수백만 년 동안, 수백만 년 동안 사람하고 사람의 이제 그 조상이죠. 가장 가까운 조상들은 이 obtained, 얻었죠. 음식과 이 약용 어떤 물질로 보면 됩니다. 물질을 자연으로부터 얻었습니다. 어떤 형태로냐면 in a ready form. 그러니까는 즉각적으로 사용했던 방식으로 어, 얻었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 ready form이라는 이 의미는 여러분이 뭐냐 하면은 그냥 바로 그대로 먹는다. 이 표현으로 여러, 여러분이 보면 됩니다. 바로 그, 그대로 그냥 먹는다. 가공하지 않는다 개념도 이제 봐야 된다 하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There was nothing to prevent the whole diversity of biological active, active substance from eating his body, 아, entering his body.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좀 길어지는데 이런 경우 이제 해석이 좀 꼬일, 꼬일까 싶어서 prevent 목적어 from ing입니다. from ing로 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문 분석이나 뭐냐 하는 그, 그거를 이제 고삼 들어서 하는 학생들인데 저는 절대 그거 반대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문장 속에서 모든 구문을 해석하는 방법만 여러분한테 가르쳐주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시간 끌고 어, 특히 이제 어떤 학생들 구문 뭐 초기에 두 달 하고 뭐 하고 이거 다 그 여러분 시간을 뺏기 위한 그 상품 구색을 다양하게 하기 위한 이겁니다. 커리를 탄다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한테 망해요. 여러분 후배들한테 얘기를 하세요. 고삼 돼서 커리 같은 거 타지 마라. 자, 가봅시다. 아무것도 없다 하는 거예요. 방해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체의 이 다양성인데 무엇의 다양성이냐면은 생물학적으로 그 역동적인 물질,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뭐 어떤 효과를 발휘하는 물질로 보세요. 약이라든가 앞에서 보면은 약용식물이라든가 이런 거, 그런 물질들의 다양성, 전체 다양성이 뭐 하는 거냐면은 들어가는 거예요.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통으로 먹어, 씨앗이건 뭐건 가공을 안 하고 그대로 먹기 때문에 전체 다양한 그런 그 영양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통으로 다 들어간다 하는 거예요. 그것을 막을 것이 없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걸 못하게 하는 이 물체가 몸속으로 전체가 들어가는 걸 못하게 할 것은 없었다. 그래서 통으로 다 먹었다 이렇게 됩니다. 뒤로 가세요. Cooking food was an individual domestic affair. 요리를 한다는 것은, 음식을 요리한다는 것은 각각의 각각의 가정의 문제였다 하는 거예요. 가정의 문제였다. 그러니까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경우에는 뭐냐 하면은 전체 통으로 가공되기 이전 상태를 여기까지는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는 가공이 좀 될 수 있는 부분과 관련했는데, 그러니까 가정에서 가까이 가정에는 조금 달리 먹는 것이 있긴 했다 하는 거죠. 여기 보다로 여기서 가봅시다.
Gathering was, gathering was the first way man received material benefit. 여기 수렵 채집할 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따는 거예요. 여기서 농사 짓기 이전을 얘기를 합니다. 그냥 수집하는 거, 채집하는 거. 채집이라는 것이 첫 번째 방식이었죠. 어떤 첫 번째 방식이냐면 인간이 예, 물질의 이점을 받아들였던 첫 번째 방식이었습니다. The sharp fall in rural population. 우선 이제 저는 이거를 순서로 한다면 그냥 이 부분에서부터 순서로 가고 싶어요. 위에보다는. 왜냐하면 이 부분이 나왔을 때가 그 갑자기 엉뚱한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돼서 그 좀 어디에 들어가야 되지? 이 생각을 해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갑작스러운 여기서는 급, 급추락이죠. 무엇에 있어서? 시골 지역의 인구의 급추락이에요. Rural. 여기서 rural population이라는 개념은 결국 뭐냐면 여기서 gathering 하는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도시화가 안 돼서 채집 활동이나 해야 되는 그 정도로 보세요. 여기서 보면은. 그래서 시골 지역에서의 그 인구의 그 급 하락인데 이런이죠. Accompanied 동반되어졌다냐. Accompanied growth of city. 도시의 성장과 동반되어진 시골의 인구 하락 이렇게 되죠. 그리고 또 development of so-called public catering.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는 이 두 부분이 다 주어로 나오죠. 이 두 부분이 지금 주어로 나오고 동사가 여기서 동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소위 공공 그 먹거리 제공으로 보세요. 그 catering이라는 얘기는 이제 먹거리를 어떻게 이제 배급하고 하는 거, 그것의 발전이라는 이 두 가지가 necessitate, 촉진시켰다 하는 거예요. 무엇을? The production and storage of uh, enormous quantity of food products. 엄청난 양의 음식 생산품의 저장과 저장과 생산을 필요로 하게 했다 하는 거죠. 들어갑니다. This coincided with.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부분에서 끊어놓고요. 그러니까 한 부분을 여기서 끊고 또 한 부분을 여기서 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헷갈리시는 게 뭐냐 하면은 여기서 이 this가 나왔을 때 이 this가 뭔지를 봐줘야 된다는 거죠. This coincided with the emergence of second way of deriving material benefit. 근데 그, 그, 그것이 무엇과 우연히 겹쳤다 하는 거예요. 출현과 겹쳤습니다. 무엇의 출현이냐면은 두 번째 방식. 앞에서는 그러면은 앞에서는 어떤 한 가지 방식이 있은 다음에 이 두 번째 방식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때 문삽이 되건 순서가 되건 했을 때 순서로 잡을 때 이것도 하나의 단서가 돼야 되고 this가 뭔지를 알아야 되고 이놈이 다시 삽입이 되든가 이것까지 생각을 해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인데 물질적 이점을 이끌어내는 두 번째 방식의 출현과 이것이 여기서 이것은 저장하고 하는 것이었다 하는 거예요. 그죠? 저장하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일치했다는 게 겹쳤다 하는 건데 그게 뭐냐면은 생산이라는 것이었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production이라는 개념은 위에서 여기서 gathering의 개념하고 지금 반대되는 개념으로 지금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흐름 자체를 봐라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앞에서 얘기하듯이 항상 얘기는 안 했지만 수능 그 문제는요, 구문 독해가 아니라 구문 분석이 아니라 의미 분석, 흐름 분석이다 하는 게 지금 이런 식이에요. 의미 분석은 단어를 통해서고 흐름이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하는 거예요. 어, 그렇지만 side by side with production. 그렇지만은 무엇과 더불어서 이 그 생산과 더불어서 여기 생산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바로 나오면 조금 이제 쉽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끊는다 했을 때 여기서 끊건 여기서 끊건 이제 그거는 간격을 좀 조절해서 보는 거고 이것도 삽으로 가능해진다 하는 거예요. 가봅시다. 그래서 이러한 생산과 더불어서 in the sense of the creation of completely new objects for consumption. 뭐라는 의미에서 이런 생산이냐 하면은 창조라는 의미에서의 완전한 새로운 물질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대상이라는 표현은 물체. 소비를 위한, 여기서 object라는 개념은 위에 있던 여기서 substance의 개념하고 이 물체라는 개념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물질, 물체 개념으로. 그래서 소비를 위한 어떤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에 있어서 이 생산이라는 것과 더불어서야, 더불어서. 뒤에 이제 문법으로 간다 했으면 이건 주의해야 됩니다. 더불어서 goes. 이게 지금 동사가 될 때 주어는 이 뒤에 나오는 게 주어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문법으로 내면 여러분 깨지기가 쉽다 하는 거예요. 헷갈려서요. 무엇이 함께 가냐면, 그래, 함께 가냐면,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뒤에 있는 것이 goes with production. 이렇게 가는 거예요. 무엇과 함께 가냐면은, process of purification, distillation, refinement, et cetera. 여기서 이제 처음 나오는 단어가 뭐냐 하면은, 이놈이 중요해져요. 이게, 이 단어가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process라는 얘기. 여기서 process라는 얘기는 과정이 아니라 가공입니다. 가공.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과정으로 보면 되겠네. 이제 그, 그, 순수하게 시키는 거죠. 정화 과정. 좀 더 섬세하게 하는 거. 정제 과정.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Distillation, distillation도 증류 과정. 이렇게 되는 거고. Refinement, 세련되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이것도 정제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죠? 순도를 높이는 거. 그러니까는 순도를 높이거나 그 증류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좀 더 세밀하게 하는 거다 하는 이런 과정이 이 함께 이것과 함께 갔다. 생산과 함께 갔다 하는 거죠. 들어갑니다. We have called this process anti-gathering. 우리는 <clears throat> 여기서도 순서를 잘 생각하라고. This process가 결국 이놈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순서로 가면 좀 쉽죠. 우리는 부릅니다. 이러한 과정을 anti-gathering이라고. 반, 그, 수집. 그러니까 모은, 마, 채집한 대로만 쓰는 게 아니라는 것이라고 부른다 하는 거죠. It has led to fine, finely ground flower product. 그 순서로 간다 했으니 이 부분도 주의를 해야 돼요. 이 부분. 이게 오히려 문삽으로 간다 했으면 좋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은 그것이 결국 뭐로 이끌었냐면은 여기서 의미를 이제 여러분이 잡아야 되는 건 뭐냐면 finely ground라는 얘기. 아주 섬세하게 grind의 그 저기죠. 이놈 자체의 의미는 뭐냐면 finely ground라는 것이 refine에서 이 부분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섬세하게 갈려진 가루의 생산으로 이어졌고, 그리고 뒤에 보면 polished라는 얘기는 반짝반짝 빛내는 거죠. 좀 더 이제 여기서 같은 경우니까는 그 우리가 껍질을 좀 덜 벗긴 거, 쌀에서 덜 벗긴 거를 현미라고 그러잖아요. 이 현미, 그 unhusked라고 써요. Husk가 그 껍질인데 껍질이 벗겨지지 않은이라는 표현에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polished라는 얘기는 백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백미쌀이라든가 혹은 other grain, 다른 식, 여기서는 이제 알갱이 곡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알갱이 곡식인데 단어가 뭐냐면 removed, 제거되어진 이렇게 돼요. 무엇이 무엇으로부터냐면은 이 겉껍질을 얘기하는 겉껍질로부터 이제 제거되어진 이 다른 알갱이 곡식이라든가 이런 거라든가 그리고 refined oil. 여기서 refine이 이걸로 나온 겁니다. 그죠? Refined oil에서 refined sugar라든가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요놈 뒤에 나오는 건데 이렇게 순서로 간다 했을 때 뭐 뻔히 그 좀 드러나 버리는 형태가 됩니다. 뒤로 가세요. The choice of vegetable and wild growing plant has shrunk. 그게 선택인데 이제 야채라든가 안 그러면 야생에서 키워진 식물의 선택은 줄어들었다 하는 거예요. 가공된 것을 이제 먹게 됐다 하는 거죠. Pure spirit such as vodka. 여기서는 pure spirit, 여기서는 spirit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독한 술을 얘기를 합니다. 그 순수한 이 독한 술, 뭐 같은 러시아 짜, 이제 그 보드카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드카 이런 것이 have replaced. 여기서 이제 단어는 가장 중요한 단어 이거예요. Replaced. 대체해버렸다 하는 거죠. 자연적인 이 포도주를 대체했어요. 원래 보드카를 포도주로 만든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 하면 여기서 이, 이 replaced라는 개념이 결국 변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변화를. 그래서 전체 제목으로 간다 했을 때는 이제 이게 포인트가 되고 단어를 만, 단어 한 단어를 낸다 했으면 이 단어 정도를 일단 내는 거는 가능해요. 근데 좀 그렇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냥 원래, 원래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원래 있는 그 형태 그대로, 그죠? Ready form이라는 얘기. 그것이 그냥 모았던 것 그대로인데 모았던 것이 결국 가공 과정을 거치면서 anti gathering한 모은 상태가 아닌 상태로 이렇게 되는 건데 그게 결국은 다른 것을 대체해버리는 이런 식으로 갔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문삽이나 순서 정도가 가치가 있었다 하는 거죠. 자, 뒤로 갑니다.